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 대국은 리쉬안하오 구단과 판팅위 구단이 총 상금 1억 원을 놓고 중국 란커배 결승전에서 만난 한판인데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흑, 판팅위 구단이 100번입니다. 지금 판팅위 구단 여기 침입을 들어온 장면인데 리쉬안하오 구단이 이 교환을 하고 쉬었는데요. 여기서 판팅위 구단이 이 수가 좀 멋있는 수 같습니다. 이거는 차단을 할 수밖에 없는데 입구자를 두면요. 여기 호구로 넘어가는 거랑 귀에 젖혀서 넘어가는 거랑 맛보기가 되겠죠. 이쪽이 더 크니까 내려야 되는데 귀를 넘어가서 실리적으로 이득을 많이 취했습니다. 리쉬안하오 구단도 여기 어깨 짚어가면서 눌러가려고 하는데요. 판팅위 구단 입장에서도 그대로 눌려질 수는 없죠. 나오는 수를 시도했고 찌르고 여기 길목을 막았습니다. 판팅위 구단도 여기 이어야 되고 한 칸 뛰면서 이제 급전이 벌어지는데 여기서 판팅위 구단 이 날일자 사이를 건너 붙인 것은요. 흑이 바로 차단하는 거는 이 자체 모양이 빈 삼각이기 때문에 흑이 안 좋다는 겁니다. 보통 날일자 사이는 항상 건너 붙이는 약점이 있는데 이때 바로 막아주는 건 웬만하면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리쉬안하오 구단 그냥 늘어가지고 비껴서 받았고요. 판팅위 구단 건너 붙인 수 연타에서 이 한 점을 탈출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리쉬안하오 구단 근데 여기서 아랑곳하지 않고 저 큰 자 밀어가면서 지금 백 전체 사활을 압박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판팅위도 기세로 그냥 여기 좋은 자리 밀어가지고 중앙에 주도권을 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 돌이 온 순간 두 점 머리 때리는 게 있기 때문에 이쪽이 약간은 백대마가 나오는 맛도 있고 불확실한 모습이기 때문에 붙여가지고 이수의 의미는 이쪽 약점을 지키면서 여기 넘어가는 것도 노리겠다는 얘기죠. 백은 젖혔고요. 잇고 두 점 머리를 때리니까 입구자, 여기가 급소였습니다. 입구자로 지키고 찝으니까 이쪽으로 지키는 것이 낫죠. 이 네 점 이쪽을 연결시킨 수를 선택했고요. 백 하나 끊어두고 흑이 있고 이거는 흑이 후수로 한 점 단수 치면 연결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백도 이제 이게 걸려 있으니까 여기 젖혀서 살아야 돼요. 흑도 넘어갔고요. 백은 건너 붙여가지고 잡을 때 단수까지 치면서 살아두었습니다. 여기서 흑이 이거 따내는 건 안 좋아요. 후수를 뽑기 때문에 이것은 끝내기 단계에서 처리할 돌이고요. 여기서 흑이 손을 빼면서 일단락이 됐습니다. 들여다보는 교환을 하나 해놓고 어깨 짚어 갔는데요. 여기까지 판팅위 구단이 7대3, 집으로는 두 집 정도 좋습니다. 지금의 형세는 집으로만 보면 확실히 백이 좋은데요. 흑이 바둑이 두터워서 이쪽 상변에 약한 돌, 중앙에 뜬 백대마, 이것을 노려가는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백이 한 칸 뛰니까 날일자를 가서 공격을 갔고요. 백은 도망가고 다시 날일자로 지금 이 돌과 이 돌을 갈라서 공격을 하는 수입니다. 두 칸을 뛰어서 도망갔고요. 날일자를 뛰면서 우변에 집을 지으면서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백이 이수 둔 거는 자기 여기 끊긴 약점을 축머리로 지키면서 찝고 여기 끊는 흑의 약점도 노리고 있는 수인데요. 리쉬안하고는 여기서 놀라운 수. 그냥 너무 견고하게 대놓고 지켜버렸습니다. 굉장히 두터운 기풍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판팅위보다는 이제 우변을 그대로 통집 지어주기는 싫었는지 날일자로 쳐들어갔는데요. 이거 바로 직선적으로 공격 가는 게 아니라 붙이는 수가 좀 좋은 수입니다. 이거 기대기 전법이죠. 여기를 노려가면서 젖혀주면은 자연스럽게 돌이 진출해서 그대로 집어삼키겠다, 그런 뜻입니다. 판팅위 구단이 여기 자리 왔는데요. 이 자리는 항상 이 흑돌 붙여놓고 화점, 날일자 이 모양에 대해서 추에 33 들어가고 받을 때 찝는 게 있기 때문에 급소입니다. 이 자리 돌이 오면 안 받았을 때 33 들어가고 뭐 건너붙이거나 이렇게 입구자로 둬가지고 바로 막으면 끊어가지고 이 돌이 딱 안성맞춤인 자리에 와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리쉬안하오 구단도 여기서 기세로 이 귀쪽을 안 받고 끊는 수를 선택했고요. 판팅위 구단도 들어가는 게 당연합니다. 넘어가는 거 차단을 했고요. 건너붙여서 이거는 막으면은 반대쪽으로 건너붙여서 수를 내겠다는 이야기죠. 이것은 흑이 조금 곤란할 것 같아요. 리쉬안하오 구단의 선택은 길을 잡아두는 거고요. 판팅위 구단 연결하니까 이쪽 느는 자리가 선수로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바꿔치기가 된 건데요. 백은 뚫었고 흑은 여기 백돌 끊어가지고 선수로 처리를 했습니다. 이러고 흑이 여기 벽이 생겼기 때문에 이쪽 붙여서 본격적으로 백대마, 여기 중앙 백대마를 공격하는데요. 붙이니까 늘고 호구 쳐가지고 있게 하고 밀은 다음에 늘 때 급소 한방 가가지고 압박을 가하고 있고요. 백은 여기 꼬부리인 자리가 대세점이죠. 여기 안 받아주고 꼬부렸습니다. 흑은 또 자랑할 만한 점이 여기 이렇게 쭉쭉 미는 게 선수예요. 이것도 멀리서부터 기대기 전법으로 그물을 치는 겁니다. 고수들은 직접적으로 공격하기보다 이렇게 여기서 붙이는 수, 여기 미는 수, 이렇게 멀리서부터 기대기전법으로 공격하는 수를 많이 쓰는데요. 이거를 받아주면 이제 계속 밀려야 되니까 판팅위 구단도 손 빼고 여기 붙였습니다. 이것도 날일자 사이 건너 붙인 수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날일자 사이 건너 붙이면 바로 끊어주는 게 상대 의도기 때문에 보통 비껴받거나 안 받는 게 좋은 수입니다. 여기서 리쉬안하오 구단도 이걸 안 받고 그냥 뛰었어요. 이걸 연결해도 그냥 뚫어서 계속 차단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판팅위 구단의 정수는 이쪽 끼우는 수를 두고요. 이은 다음에 흑이 지킬 때 여기 단수 같은 거 선수 교환하고 들여다봐서 흑 모양 무너뜨린 다음에 이쪽 뛰어서 백대마를 안정시키는 게 중요했습니다. 여기 뛰면 이제 이 흑돌도 불확실하기 때문에 더 이상 백돌이 심하게 공격당할 일은 없는데요. 근데 실전에서는 이 자리 좋은 자리긴 한데 약간 핀트에 벗어났죠. 여기가 중요한데 이 자리로 오면서 이거 받아주고 있을 리는 없습니다. 여기를 이제 처리를 하면서 이쪽이 두터워졌죠. 여기. 이제 정말 백대마가 좀 위험해졌는데요. 여기 뒤늦게 끼워 이어 봤습니다만 호구 치고 여기도 아까 안 받아놓은 게 있어서 늘었는데 이제 여기 잡으니까 이 수를 너무 뜬금없는 타이밍에 교환해서 흑이 이 수랑 이 수 교환한 거거든요. 결국에. 이 백대마가 좀 위험해졌습니다. 단수 치고 이거 살려보려 하는데요. 이제 한 점을 버리는 게 아니라 쭉쭉 늘려가지고 어차피 백이 지켜야 된다. 그래가지고 날일자로 이 백돌에 가르니까 지금 한 집도 없어요. 여기 두 점 끊어 잡는 게 후수 한 집입니다. 이래서는 리쉬안하오 구단이 우세를 잡았고요. 승률이 80%가 넘습니다. 대마가 상당히 위험한 장면입니다. 백이 뛰어서 도망을 가려고 하는데 사실 여기서 흑이 잘 두는 게 중요했습니다. 여기서 흑이 정말 좋은 수가 있는데요. 과연 어떤 수일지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정답은 여기 하나 젖히는 교환은 뭐 선수고요. 정답은 여기 붙이는 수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백이 여기가 돌이 3개 있으니까 이쪽에도 집이 날 여력이 있거든요. 근데 이 붙이는 수의 의미는 그거를 없애겠다는 의도임과 동시에 여기 흑돌이 4개가 쭉 두텁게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끼우는 약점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급소라는 얘기인데 인공지능이 둘 수 있는 정말 좋은 수인 것 같습니다.
백은 이렇게 살려 나와야 되는데 결국에 이렇게 빈 삼각으로 끼우는 약점을 지켜야 돼요. 그때 날일자로 가면은 이것이 백이 좀 더 곤란했다 이런 얘기인데, 그냥 날일자 간 거는 조금 부족했어요. 여기 백이 선제적으로 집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는 약간 백이 숨통이 트였고요. 붙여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 점을 잡아서는 여기 집이 나가지고 백대마가 좀 많이 숨통이 트였죠. 지금은 오히려 백이 유리한 장면이 됐고요. 리쉬안하고는 단수 치고 이렇게 급소로 가는데 여기서 백이 정말 좋은 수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수일지 한번 맞춰보실까요? 정답은 바로 붙이는 수입니다. 그냥 치받아서 받는 건 흑이 늘었을 때 여전히 여기 선수라고 끼우는 약점이 있는데, 건너 붙여서 타이트하게 처리를 하면은 그것이 다 보강이 됐고요. 지금 백이 여기 따내는 순간 이쪽 한 집이랑 이쪽 한 집 따로 둘이나 살기 때문에 완성입니다. 여기 잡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손을 뺐는데 여기서 판팅위 구단 이거 잡은 게 굉장히 이상했어요. 사실 지금 백이 자체로 완생이거든요. 근데 이거 집으로는 굉장히 작은 자리인데 이거를 잡은 거는 백도를 살리겠다는 게 아니라 여기 끊는 거를 봐서 흑도를 압박한 수 같아요. 근데 문제는 지금 흑이 여기로 지금 백 하변도를 압박한 장면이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둬가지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후수로 받아라 이 얘기인데, 흑이 여기서 단수 하나 교환만 해놔도 여기 약점이 어떻습니까? 선수로 보강이 됐죠. 그래서 손 빼고 여기를 철주로 내려버리니까 이 백돌이 전체가 위험합니다. 물론 날일자로 둘 수는 있는데요. 이게 잡아도 다시 건너붙여서 또 잡아도 내려서 계속 잡으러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당장 살리기가 힘들었고, 이거 따내는 거 선수 교환은 기분 좋은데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지금 여기가 다 들어갈 판이기 때문에 판팅위 구단이 순식간에 비상 상황이 됐고요. 당장 살려가는 건 좀 부담이 되니까 날일자 주면서 원군을 보낸 거거든요. 이 젖히고 한 점 잡았을 때 넘어가는 자리가 이수로 인해 생기니까 둔 건데, 그냥 리쉬안하오 구단 이거 그냥 잡아버렸습니다. 이 하변 우악 일대가 통째로 들어가서 지금 집으로는 판팅위 구단이 절대 안 되고요. 여기 이제 돌이 왔으니까 이거 전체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이거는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붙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빈 삼각 두는 것도 집 모양 안 주겠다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둔 순간 물러나면 여기 젖히고 한 집 내서 살아버리니까 여기 한 집 있죠? 바로 막았는데 이거 팹니다. 근데 이 말이 안 되는 게 사이즈가 너무 커서 이 자체 패감이 많아요. 단수 치고 또 따내고 이런 거 패싸움을 하는데 살자는 패가 많기 때문에 백이 조금 더 패싸움을 해봅니다만 계속 자체 패감이 나와서요. 이 패싸움 백이 이기기 힘든 패싸움이 되겠습니다. 패싸움이 한동안 계속 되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큰 대마는 자체 패감이 많아서 잡기가 힘들죠. 1억 원이 걸린 결승전이다 보니까 판팅위 구단도 지금 절망적이지만 계속 두어가고 있는데요. 패싸움을 정말 오래 했습니다. 근데 자체 패감이 많아서 잡을 수가 없어요. 먹여치는 거 막 쓰면서 두니까요. 결국 여기서 해소를 하고 이제 패를 여기로 옮겨왔거든요. 근데 이거 사이즈가 많이 작죠. 이거 전체를 노려가다가 그리고 여전히 패입니다. 그냥 잡은 것도 아니고 패라서 지금 백은 여기가 다 죽고 시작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확실히 잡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 패를 걸린 거는 백이 부족합니다. 이 패를 계속 더 가는데 이것도 리쉬안하오 구단이 쉽게 양보를 안 하고 계속 패싸움을 하는데요. 여기서 안 받고 때렸는데 이거 늘어놓고 입구자 가니까 이미 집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 판팅위 구단이 돌을 거두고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우승상금 1억 원 란커배를 우승하게 됐습니다. 오늘 바둑을 총평해보면 솔직히 서로 실수가 많아가지고 어떤 인공지능 치팅과는 좀 거리가 먼 한 판인 것 같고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그냥 잘 두네요. 두텁게 잘 두고 공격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말 세계적인 강자 판팅위 구단을 꺾고 리쉬안하오 구단이 첫 우승을 일궈내는데요. 이 다음부터 리쉬안하오 구단이 폭주해가지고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죠. 오늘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